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작년 수요 예배 때인가요? 여러분들에게 짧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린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영화인데요. 이 신은 죽지 않았다라는 이 영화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 성공한 아들과 치매에 걸린 어머니의 대화, 저는 이 부분들에 있어서 참 큰 감동을 받았는데, 성공한 아들이 어머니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머니는 평생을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신실하게 정직하게 잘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치매에 걸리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세상 속에서 비열하고도 좋지 않은 삶을 살았지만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성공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머니처럼 정직하게 살진 못했지만 저는 성공된 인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치매에 걸린 어머니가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사단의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좋은 것을 준다. 그런데 이곳이 좋지 않은 곳임을 깨닫는 순간은 이미 늦었다.
여러분, 어떠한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좋은 것을 줍니다. 그런데 그 좋은 것을 받아 먹으면서 계속해서 그 자리에만 앉아 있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자리가 결국 우리를 죽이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한 그 말씀을 분별해가면서 시대를 분별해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성공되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성공하는 것은 진짜 성공이 아닙니다. 전 여러분들이 오히려 하나님 없이 성공하는 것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실패하는 것이 진짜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없이 성공하는 것은 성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하나님 없이 축복받는 것은 축복이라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영적인 저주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성공의 길을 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56절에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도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할 줄 모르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을 때에 우리는 진짜 성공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당장 내 눈앞에 펼쳐진 상황만을 보면서 이것이 옳은 것인가 아닌가 판단하게 되죠. 상황과 환경을 보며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 되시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상황과 환경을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1절에 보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이 분쟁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말씀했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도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섬김 받으려 함이라, 섬기려 오셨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도 우리들의 삶에 참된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분쟁을 주러 왔다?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주님께서 분쟁을 주러 왔다라는 것이 옳은 표현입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우리를 섬기러 오셨고 우리들의 삶에 진짜 평안을 주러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이야기한다면 이 세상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가짜 평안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단은 우리들에게 가짜 섬김을 하고 있고 가짜 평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익숙해져서 이 삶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잘 살고 있는데, 잘 누리고 있는데 왜 그것을 바꾸라고 하느냐라고 주님에게 도리어 묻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것 같습니다. 조금 몸이 불편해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건강을 위해서 식습관도 바꾸고 이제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사의 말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잠시 불편할 뿐인데 왜 식습관을 바꾸고 굳이 운동까지 귀찮게 하라고 하느냐. 나는 그냥 이대로 살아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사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건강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의사의 조언을 따라서 내가 불편하더라도, 내가 먹고 싶더라도 그것을 먹지 말고, 내가 불편하더라도 익숙하지 않더라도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은 가짜 평안을 이야기하고 있다. 사단은 우리들에게 가짜 성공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참된 사랑으로 돌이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실 주님 앞에 우리는 바로 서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던 대로 살고 믿던 대로 믿고 헌신하던 대로 헌신해서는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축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기준 삼아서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것입니다. 어색할 것입니다. 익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계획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시 시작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살던 대로 살지 맙시다. 믿던 대로 믿지 맙시다. 헌신하는 대로 헌신하지 맙시다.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헌신과 새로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믿던 대로 믿고 살던 대로 살고 헌신하던 대로 헌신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주님의 뜻 안에서 새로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잃어버린 나의 눈물을 찾게 하소서. 꺼져만 가는 열정을 다시 태우소서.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시키소서. 주 발 앞에서 무릎으로 부르짖게 하소서.
찬양할 때 내 영이 춤추게 하소서. 내 삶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배할 때 내 영이 기쁘게 하소서.
내 온몸이 주의 향기로 가득하게 하소서. 회복시키소서 상한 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진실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찬양할 때 내 영이 춤추게 하소서. 내 삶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배할 때 내 영이 기쁘게 하소서.
내 온몸이 주의 향기로 가득하게 하소서. 회복시키소서. 상한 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진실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나갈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상한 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진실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나갈 수 있도록.